저에게 전시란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마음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표현을 할까 말까, 나 혼자만 간직할까, 그런 망설임의 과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표현하는데 그걸 그냥 무작정 보여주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그 이야기를 함께 소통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겉으로 보여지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전시하는 사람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 내 마음 자체를 보여지는 것에 담아내는 작업.
전시가 그냥 가서 작품들 구경하고 한 바퀴 돌고 하는 정도였지 의미에 대해서 이 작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하는 과정은 사실 잘 모르거든요.
굳이나 공간과 돈을 투자를 해서 왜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할까?
전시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원주 그림책 시즌 쓰리를 준비를 하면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토론 과정을 거쳤는데요. 그때 우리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시민 문화 활동을 어떻게 하면 현실화시키고 할 수 있을까라는 키워드로 토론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거의 한 두 달 정도 토론 과정을 거치면서 시민그림책 갤러리 일 점 팔이라는 과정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공간을 베이스로 한 시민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싶다라는 그 원주문화재단에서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서 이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이제 되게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그런 고민 끝에 갑자기 들었던 생각이 이제 기획자만 그럼 시민으로 바꾸면 전시가 어떻게 달라질 건지,
기획자의 자리로 일반 시민들이 오시는 거기 때문에요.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도 모르고 전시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고 사실 또 주제가 어떻게 잡힐지도 모르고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굉장히 미지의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시민들이 이제 자기 이야기를 이제 전시의 내용으로 담아내야 되는데, 이제 이러한 전시 기획에 대한 curating에 대한 개념이 너무 낯설어서 그 개념을 자리 잡는 데까지가 한 달 좀 넘게 이제 강의도 듣고 그러면서 이제 잡게 됐거든요. 이제 그걸 잡아나가는 것까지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불확실성. <laughs> 어떤 결과가 어떻게 펼쳐질지 모른다. 그래서 우리는 각오를 하고 시작을 했어요. 만일에 전시 준비를 하다가 중도에 그만두는 사람이 나오면 어떨까? 그러면 그 부스는 비게 되는 걸까? <laughs> 이 층 공간은 비게 되는 걸까? 어떨까? 그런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제 그게 가장 어려웠지만 결과적으로는 너무 일곱 개, 일곱 팀 모두 너무 개성 있게 나왔고, 근데 더 좋은 거는 그 일곱 팀의 개성들이 어우러져서 이 층 전체 전시, 시민그림책 갤러리 일 점 팔이라는 하나의 전시를 만들게 되었다는 점.
원주 그림책 시즌 쓰리, 특히 시민그림책 갤러리 일 점 팔에는 많은 시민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원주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원주 그림책 시즌 쓰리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